에이럭스 십사 퍼센트 상승 확인하셨나요?
에이럭스가 왜 상승했는데요?
지금부터 일 분만 집중해보세요.
여기서 잠깐! 이러한 종목에 진입하고 싶으신가요? 특별한 정보를 원하시나요? 다음 주 급등할 종목을 알고 싶으신가요? 저희는 현재 유망한 종목 몇 개를 선별해놨는데요. 언제든지 공일공 구칠공삼 오공오이 번호에 문자로 숫자 한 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에이럭스는 드론과 로봇 제조 기술 및 생산시설을 기반으로 다양한 응용시장에 이를 접목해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데요. 초경량 드론과 로봇 개발에 강점을 보이며 폭넓은 제품 라인업을 통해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장악한 드론 기술 규제를 검토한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미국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최근 미국과 중국 간 드론 갈등이 한국 드론 관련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미국 상무부는 중국 드론 기술이 미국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무인 부품과 기술에 대한 규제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조치가 발표되면서 글로벌 드론 공급망 재편 가능성이 제기됐으며 투자자들은 한국 드론 관련 기업이 수혜를 볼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론 기술 규제와 에이럭스와 무슨 관련이 있는데요?
에이럭스는 이천이십이 년 북미 시장 진출 이 년 만에 오백만 달러 이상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으며 누적 판매량 십오만 대를 기록하며 사업 영역을 촬영 보안 엔터테인먼트로 확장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우리는 규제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차별화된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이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에이럭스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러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지. 언제든지 공일공 구칠공삼 오공오이 번호에 문자로 숫자 한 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함께 성장하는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